자, 다음 오렉시대의 공격입니다. 요거는 퀸힐로 갑니다. 퀸힐. 스니지를 퀸한테 붙여가지고 뭐 딱히 뭐 앵그리 젤리를 안 붙여도 각만 조금 잡아주면은 정리하면서 밑으로 내려가기만 하면은 복귀가 없죠? 아싸리 복귀가 없습니다. 보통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월급으로 벽을 뚫고 들어가든 해가지고 정리하고 복귀시켜서 이제 다시 끄집어내서 발트라랑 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유닛으로 라인 정리하고 밑으로 내려가게끔만 만들어주면 되니까 딱히 뭐 복귀가 필요가 없죠? 그리고 이제 퀸이 위험하니까 얼굴을 넣었는데 힐러가 퀸한테 안 붙습니다. 이런 또 변수가 생길 수 있단 말이죠. 자, 기가 폭탄! 아하! 슈퍼벌룬을 넣는 바람에 좀 늦게 넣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마 이 거북선이 반대로 보고 있었기 때문에 좀 늦게, 이거 화투 때리는 각이었나? 아닐 텐데. 화투 때리는 각은 아니었을 텐데. 슈퍼벌룬을 조금 늦게 넣었으면은 핀스케 기가 폭탄에 의해서 안 빠졌을 텐데 조금 빠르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힐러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다 녹았습니다. 힐러가 녹아내렸다. 그러면은 e스포츠 모드에서는 완파하기가 힘들죠. 힘든 게 아니고 그냥 안 되죠. 자, 멀티개조 타워가 퀸도 잡아버렸고요. 과성장으로 가려서 일단 퍼센트라도 조금 더 올립니다. 힐 마법도 챙겨왔는데 지금 깔아주고요. 힐러가 왜 죽었지? 빨콩에 죽었나? 못 봤네. 힐 마법을 깔 타이밍이 없었나? 뭐 없었겠죠. 힐러가 저렇게 갑자기 없어졌다는 거는. 아이스도 남아있고 슈바도 남아있는데, 그럼 12시에 슈바 좀 넣어가지고 퍼센트 올려야 되겠다. 시간은 많은데 말이지. 병력이 없네. 자, 그래도 화투 터지면은 또 병력 나오니까 예티가 안으로 들어갑니다. 아이고, 두 마리 점핑 트랩에 다 튕겨져 나갔고. 예티 마이트 엄청 많아. 그리고 또 바바킹 작은 분노였네. 바바킹이 여기서 지금 죽어 있는 건가? 바바킹 어디서 죽은 거야? 어쨌든 80%까지만 들고 오면서 공격이 마무리되겠네요. 자, 일렉트로스 JP 세 번째 공격입니다. 발트라. 18홀에선 진짜 그만 보자, 발트라. <laughs> 일렉부츠 그만 보자. 뭐가 새로 나올라나?
자, 석궁 잡고 방출기 쪽으로 가니? 방출기 쪽으로 점핑 트랩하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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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살았어. 자, 지진 매기고 투명으로 바깥쪽 방타 가리고 신속 써주면은 체력이 좀 차거든요. 자, 방타 또 가리고 홀 쪽으로 보내주는데 늦었죠. 이게 e스포츠 모드죠. 전설도 이거보다는 조금 살았을 수도 있어. 왜냐하면 이제 장비 레벨이 너프 안 당하기 때문에 장비 레벨이 또 만렙이면은 그 영웅 부스트에 달려있는 체력이 차는 양이라던가 체력 버프가 되는 그런 것들이 자생 효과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것들이 더 높을 거기 때문에 살았을 수도 있겠지만 e스포츠 모드는 살 수가 없습니다. 뭐 투챔 라인은 이게 일반 모드면은 그냥 이제 일반 모드면은 완파가 나겠지만 이게 복귀를 시켜서 로챔에 그 계속 딜을 받는, 딜을 넣게 만드는 그게 상당히 중요한데 이렇게 죽어버려가지고. 근데 힐러도 봐봐. 체력 다 됐어 지금. 아, 이건 힐책이 아니고 또 무적이라 가지고 힐러 체력을 못 채우는데 쌈 망한 것 같은데. 근데 힐러 다 녹았다. 힐러가 순식간에 다 사라졌고요. 헤드헌터 넣어봤자 녹았고. 자, 복귀시켜서 아까 공격이랑 뭔가 비슷하게 흘러가는데 <laughs> 복귀시켜서 복귀 못 써가지고 복귀를 영웅들 시켜가지고 바깥쪽으로 빼서 퍼센트 올리는 지금 작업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까보다 더 낮은 것 같은데 근데. 자, spiky ball 넣어주면서 좀 더 잡아줬고. 70. 아처 넣을 때는 없네. 석궁이 있어가지고 여기도 힘도 죽었네. 스니지가 생각보다 세거든요. 근데 대공포 있으면 안되지. 아처도 안되고 석궁 때문에 73% 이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경기는 일본 팀들만이 나올 수 있는 대회인데 총상금이 40만엔입니다. 여기 나비도 있는데 아마 나비는 중계는 안 될 것 같고, 왜냐하면 이제 곧 있으면 월챔이니까. 다른 팀들 떨거지는 아니지만 확실히 일본 선수나 클랜 풀이 상당히 넓은 것 같습니다. 한국은 팀이 없잖아 지금. 근데 일본은 대회 나가는 팀이 너무 많아. 지금 여기 나온 팀만 해도 지금 16개 팀 넘나? 하여튼 많은데 뭐야 이거 로챔 죽은 거야 이거?
<laughs> 로챔 죽었네? 자, 로챔이 죽었습니다. 이러면은 이게 e스포츠 모드이기 때문에 e스포츠 모드에서 로챔이 죽었다? 완파는 뭐 거의 뭐 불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워든하고 아처킹 꺼내가지고 클랜성 병력 정리하고 위로 올라가겠죠? 원래라면 복귀시켜가지고 같이 가야 되는데 지금 죽어버렸습니다. 자, 발트라 들어가고 바바킹은 사이드, 유닛 발사기 12시에 넣어줍니다. 바바킹, 아처킹, 워든, 로챔. 바바킹도 같이 들어와 버리네. 12시 방 뚫어놓은 곳으로 가야 되는데. 과성장으로 걸어주고요. 일단 뭐 근데 홀은 잡았으니까 200%라도 가지고 와야 되겠죠. 왼쪽으로 한 바퀴 돕니다. 바깥쪽에 슈바 넣어주고요. 복귀는 나중에 가운데 갇힌 영웅이라던가 복귀시켜가지고 바깥쪽에 빼서 퍼센트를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복귀 쓸 때가 지금 마땅찮거든요. 자, 과성장으로 크러셔 갈아주고, 어우, 대부분의 트라가 왼쪽으로 가네. 자, 하지만 가운데도 병력이 있기 때문에 모놀리스 정리 가능해 보이고, 아처퀸 스킬 아직 남아있다. 미니언 프린스가 지금 트리라이더 다 잡고 있죠? 자, 투명으로 본대 병력 가려주고. 야, 바바킹 체력 많이 깎였는데 힐러가 다 채웠어 지금. 아처퀸 스킬 쓰고요. 역시나 바깥쪽으로 빼죠. 복귀시켜서 퍼센트를 올리려면 이게 좋습니다. 슈바는 한 마리 남은 거 뭐 정제소에 넣어주면 하나 더 잡아줄 거고, 석궁 잡고 폭탄 타워도 잡고, 슈바 한 마리 남은 거 넣어주면 한 78까지는 될라나? 자, 정제소 못 잡았으니까 여기다가 슈바 넣어서 잡아. 뭐해? 슈바 있는지 모르나? 자, 77%로 마무리됩니다. 자, 이제 미니언 한 개 넣어가지고 자르고, 아처 넣어서 6시 자르고, 장거물부터 정리하고, 퀸일로 갑니다. 퀸일. 퀸일 복귀 슈퍼에티입니다. 이거는 투명으로 방어타워 가려서, 투명을 로챔한테 쓰는 게 아니고 일렉부츠로 쓰는 게 아니고 퀸한테 써가지고 가는 건데, 안 아프면 안 써도 되죠. 이렇게 골렘을 원방시켜서 가는 경우도 있어요. 힐러는 지금 다 안 들어갔죠? 한 마리 남겼고 복귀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방으로 들어갔을 때, 아 근데 지금 대공포한테 힐러 다 따이는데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또 이런 변수가 생기네. 왼쪽으로 가지 말라고 가렸는데 힐러가 다 따이네 이거. 이러면 복귀, 이거 복귀 안 가져갔구나 이거. 월부로 벽을 뚫어서 방을 연결시켜주는데 이러면 약간 좀 힘든데, 이러면 좀 변수가 생길 수 있는데, 이렇게 퀸이 안쪽에 있는 사정거리가 좀 긴 퀸이기 때문에, 물론 이 지금 점프 타고 이쪽으로 같이 넘어가자라고 약간 설계를 한 것 같긴 합니다만은 제대로 안 됐죠. 아싸리 그냥 요 가운데 쪽 벽을 뚫어서 넣어서 복귀를 시키는 게 더 안정적으로 갈 수 있었지 않았나. 좀 아쉽네요. 자, 이제 점프 타고 일단 가운데로 넘어갑니다. 자, 점프 두 개 챙겨왔어요. EST 정신 차리고 안으로 또 들어갑니다. 분노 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 있네, 있네. 뭐 임페는 다 날라가겠고, 바바킹 지진스볼이니까 벽도 열릴 거고. 자, 역시나 해골 마법 먹으러 끌어가지고 로챔 돌리고 있습니다. 시운에서는 지금 슈퍼호그가 나와서 또 로챔을 도와주러 가고, 이제 12시가 헬이죠 이거. 로켓창을 또 던져주고 있는데 이거 두 개 얼려야겠다. 미프랑 크러셔 얼렸고요. 앞쪽에 있는 거. 자, 로켓창 다 던졌고 합류를 해주는데 너무 아픕니다. 12시. 바바킹도 부활했고요. 로챔 미프가 이거 진짜 방어 미프 엄청나거든요. 로챔 잡아버렸고. 아, 이거 퀸 제대로 좀 하고 갔으면은 힐러 있고 하면은 좋았을 텐데 아쉽네.
둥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